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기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사주를 풀어볼게요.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이제 유월 달에 제가 올린 게 있어요. 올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우리가 어 여자 돈 문제로 인해 가지고 관재구설이 생긴다고 그랬어요. 그게 이제 올해 이천이십 년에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조금 발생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져 있었죠. 그 얘기는 이제 어디에서 근거를 두고 있냐 하면은 이게 이제 올해가 이제 경자년이고 또 사십오 세니까 기해 대운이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주에서 보면은 진유합금이 되고 뭔가 이게 신앙 같지만 이 진토라는 자체는 믿을 수가 없는 거고, 이 보면은 유라는 자체에 이제 진유금이 돼버리면 상식으로 가버려요. 상식은 일단 나한테 힘이 빼, 빠지는 어떤 쪽이 되는데, 이 상식은 뭐를 했냐면 생재까지 가버려요. 그러니까 내가 힘이 강하면 이 내 돈이 되는데, 힘이 약하면은 이 돈이 돈 때문에 재생살, 재생살로 이제 변해버리는 거예요. 이 살이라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화살인데, 그 화살로 나를 찌르면은 내가 아프다. 결과적으로 살이라는 자체는 관이기도 하지만 내가 지배받는, 지배받는 법이에요. 지배를 받는 쪽으로 가버려요. 만약에 관이라면은 지배를 하지만 살은 지배를 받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지금 올해 어떤 계속 자가 이렇게 물이 많다 그러면은 이 수다 뭐예 토류가 돼버려요. 자기의 어떤 주체성이 없어지는데 계속적으로 이제 해자축으로 가니까 운이 좋을 수가 없는 어떤 부분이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지금 안 그래도 문자상으로 뭐 이번에 그 부정투표에 대한 어떤 그 자체가 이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아주 잘된 일이 아니냐, 애국행위, 애국행위를 하지 않느냐, 이런 어떤 부분인데, 이 자체의 어떤 방법론에서 조금 뭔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음, 이 자, 이 운이 굉장히 좋다면은 이렇게 어떻게 하든지 간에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운이 나쁠 때는 어떤 부분이냐면은 뇌물 먹고 이제 잘리는 경우가 생기고, 운이 좋을 때는 뇌물 먹고 진급하는 그런 거를 많이 봤을 거예요. 그건 마찬가지로 이 운이 나쁘다 하는 거는 이 우선 방법론에서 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져 질 것 같은 예감이 든단 말이에요. 어, 이제 일 년 전에, 딱 일 년 전이죠. 전에 이제 이런 돈 문제 또 여자 문제로 인한 그 자체에서 관재구설이 송사에 이제 휘말릴 수 있는 어떤 여건이 된다면은, 요즘 저기 그 어떤 소송하는 데 있어 가지고, 어, 돈을 이제 구독자한테 이제 돈을 거둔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틀림없이 이 돈이라는 자체는 항상 구설수에 휘말리게 돼 있는 부분인데, 이거를 어떤 처리하는 방법에 있어 가지고 처신하는 방법도 또한 그 문제점이 있지 않나 하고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돈이 참 좋긴 좋은데 그게 잘못 쓰면은 살이 된다는 어떤 그 전제 조건이 분명히 좋은 일을 하되 나중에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분명히 나타난다. 그거는 왜 그러냐, 운이 나쁘기 때문에. 우리가 운이 좋으면은 돈 먹고도 진급하고 돈, 돈도 생기고 이제 명예도 생기고 하는 그런 부분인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이제 오래 들어가지고는 상당히 힘드는 어떤 부분이 되니까 좀 걱정이 됩니다. 이 일이 잘 될 것 같은 느낌도 뭐 물론 여러 사람들이 막 이렇게 무조건 부정투표에 대한 걸 밝혀야 된다고 하는 그거는 맞, 맞겠지만, 그 처리하는 데 있어 가지고 나중에 이제 책임이 전부 다 전가될 수 있는 어떤 소지가 되니까 그게 염려가 돼 가지고 얘기하는데, 절대 이제 이런 일을 할 때는 돈을 가까이 하지 말고 그냥 자기의 어떤 본분을 그냥 하다가 돈이 부족하다면은 그때 이제 돈을 요구해야 되는데, 밑에 미리 돈을 요구를 하고 그 돈을 갖고 이제 움직인다면은 항상 우리가 돈이라는 자체는 들어왔다면은 뭔가 계산이 아무리 경제학이나 회계학을 공부했다 하더라도 부족하게 틀리게 마련이기 때문에 항상 이 돈 여자 문제 때문에 문제로 인한 어, 불안은 감출 수가 없다, 이렇게 봐집니다. 예, 항상 조심하고 뭐 국가를 위해서 진정하게 국가를 위해서 한다면은 뭐 상관없겠지만 그거로 인해 가지고 과연 가능성이 있을까? 또 혼자 그 가로세로 연구소가 얼마나 힘이 강한지 모르지만 그 막강한 정부하고 싸운다는 그 자체는 계란으로 파헤치는 꼴이 되니까 항상 조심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